Whoa.
배드 드림 코마 뉴트럴 엔딩입니다. Good 엔딩은 나쁜 짓을 절대 안 해야 되고 실수도 없어야 되지만 neutral은 은근히 갈 수 있는 길이 많아요. 적당한 착한 일과 적당한 나쁜 짓을 하면 되거든요. 일단 한번 시작해보죠. 시작은 good 엔딩이랑 똑같아요. 잘 자 라고 하고 잠에 듭니다. 그리고 챕터 원, 다리. 일단 건전지 얻어주고요. 조종기에 넣고 이걸로 차 움직이는 거 똑같고요. 돋보기 얻어주고 차키 얻어주시면 돼요. 다 똑같죠, 지금까지. 이걸로 차 움직여서 사고 내는 것도 good 엔딩 루트 그대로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트렁크에서 crowbar 얻고 이걸로 이거 하나 떼가지고 여기 놓고 이동하죠. 그럼 지진 같은 게 한번 나고 여기에 이거 전기 만지고 나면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요. neutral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바로 이 인형을 깨는 거고 다른 하나는 새를 한 마리만 죽이는 거예요. 일단 먼저 인형 머리를 깨볼게요. 이렇게 하면 울음이 멈추고 이런 표식이 남죠. Broken doll, 깨진 인형. 그러면 이 루트를 이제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전선 얻고 이걸로 이동하려고 하면 부서지죠. 그리고 돌아오면 이런 눈이 먼 사람이 있어요. 홈리스 같죠? 말을 걸면 저기 누구 있어? 도움이 좀 필요해. 마실 것 좀 가지고 있어? 목말라 죽을 것 같아. 라고 하면 맥주를 주고요. Thank you. 하나만 더 부탁할게. 방금 이런 종이들을 찾았는데 뭐가 그려져 있는지 말해줄래? 라고 하고 바로 이런 틀린 그림 찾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새를 죽이면 여기 새 시체가 나오고요. 이게 어떤 루트를 타느냐에 따라서 그림도 바뀌게 돼요. 물고기, 여기 벽돌, 여기 다리 무늬, 빌딩 클릭하면 끝이고요.
음, 흥미로운데? 열려있는 차 트렁크 이야기를 했나? 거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 얘기해 줄래? 라고 하고 여기가 그 트렁크 아닌가 봐요. 깨진 인형 머리 있죠? 이게 우리가 방금 인형 머리를 깨서 이런 그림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틀린 그림들 찾아주시면 됩니다. 좋아 보이지 않는데 도와줘서 고마워 라고 하고 이 crowbar 네 거야? 필요할 테니까 가져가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crowbar를 다시 얻게 돼요. 이걸로 뜯어주고 이동하는 거 그대로예요. 그리고 여기에 전선 붙이면 깨지죠. 동전 얻어주고요. 이동하면 또 왔어요. 마지막 부탁이야. 잔돈 가지고 있어? 라고 하면 동전 주고요. 고마워. 좋은 하루 보내. 라고 하면서 가죠. 이렇게 해서 병원으로 이동하면 챕터 원이 끝이 납니다. 챕터 투로 넘어가기 전에 방금 말씀드린 다른 루트 설명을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챕터 원에서 새를 죽여버렸을 때 보통은 쉽게 bad 루트로 가게 되는데요. neutral 루트를 탈 수 있는 숨은 방법이 있어요. 일단 새를 죽이면요, 무조건 다리에서 homeless가 아닌 괴물새를 만나게 돼요. 우리 방금은 그냥 동전을 줬는데 거기 괴물이 등장하고요. 이 새에게 물어 뜯겨서 손가락을 잃게 되고 이 손가락을 되찾기 위해서 나쁜 짓을 해서 bad 루트로 가는 게 일반적인데요. 사실 새를 만났을 때 주인공은 바로 공격당하지 않아요. 잠깐 시간이 있어요. 그때 빠르게 뒤로 나와주면 까마귀들이 사람 머리를 뜯어먹는 게 보입니다. 그때 거기서 사람의 남아있는 눈알을 클릭해주면 눈알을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챕터 투로 오면 눈알이랑 코인을 가진 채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때 식당에서 수프를 구매하면요, 안에 손가락이 들어있어요. 이제 왜 이 식당에 나오는 음식 재료가 먹으면 안 되는 건지 알겠죠? 그리고 그 옆방에서 접착제를 얻어서 의사에게 가면 손가락을 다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대로 neutral 루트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수프에서 손가락이 나오는 걸 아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로 손가락이 잘리고 나면 bad ending으로 가게 되는 게 좀 일반적인데, 단 챕터 투 후반까지 컴퓨터실에 놓여있는 가위를 얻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거기 병원에 있는 조건이 바뀌어요. 가위를 얻는 걸 통해서. 자, 그럼 다시 이전으로 돌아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진행 상태에서는 공격받은 것 없이 병원으로 옵니다. Chapter two Hospital.
들어가죠. 굿엔딩 루트랑 똑같이 피에로가 마중을 나오는데요. 얼굴을 자세히 보면 가면이 부서져 있죠. 이게 우리 status랑 관련이 있어요. 새로운 사람, 그것도 몸 성하게 왔잖아. 대단한데 이거 굿엔딩 루트에서 나온 대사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읽도록 할게요. 길을 잃은 것 같네. 내가 상황을 좀 설명해 줄게. 음, 우린 이 꿈속에 갇혀 있어. 뭐 때문인지 우린 꿈에서 깰 수 없는데 이유는 아무도 몰라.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환영이야. 괴물들, 피, 상처 모두 진짜가 아니야. 한 가지 진짜인 것은 고통과 공포. 사람들은 끝없는 고통의 환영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지. 그들의 공포는 새로운 괴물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 최대한 빨리 잠에서 깰 방법을 찾아야만 해. 다 만들어진 후엔 이미 늦었을지도 몰라. 그게 최선이야. 그리고 지진이 나고 마스크맨이 사라지죠. 제길 가야겠다. 이따 보자. 라고 해요. 자, 이제 십사 번 방 여기에 이렇게 있었죠. 신문 기사도 그대로고요. 환자 차트 같은 것도 그대로인데 바로 이게 달라져 있어요. Broken Childhood Dream이라고 깨진 어린 시절의 꿈? 이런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진다 라고 해요. 이게 우리가 벌인 일이죠. 이걸 통해서 상황이 점점 더 안 좋아진다는 걸 추측할 수 있죠. 이 기사를 통해서. 십오 번 방 그대로예요. 얼굴 없고 머리카락이랑 다 없죠? 이거 그대로 얻어줘야 됩니다. 굿엔딩 루트랑 똑같이. 일단 컴퓨터실에서요. 성냥 얻어주고 대기실로 가서 퀘스트를 받아요. 식당에 거미가 새끼를 쳤으니까 잡아달라는 퀘스트였죠. 대사도 그대로예요. 여기에서 거미들을 병에 담아줍니다. 대사 그대로예요. 그게 뭐야? 병에 담아온 거야? 뭐 제법 귀여운데 내가 가져도 될까? 라고 했었죠. 이렇게 해서 거미를 주고 다시 일하러 가야겠다 라고 하고 이동해요. 식당에 가서 여기 열쇠, 화장실 열쇠고요. 여기에서 머리카락 얻어주고 바닥에 병뚜껑 얻고 변기 물 내리면요. 여기에 열쇠랑 벌레 있어요. 이거 얻어주고 이 벌레를 가지고 컴퓨터실에 있는 어항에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벌레 때문에 물고기 눈알을 얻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로비로 가서 병뚜껑 주면 귀 얻는 거 똑같고요. 요거를 머리카락 얹어주고 귀도 주고 눈도 주고 눈알 하나 더 얻으면 되죠.
일단 이 열쇠는 진료실 열쇠예요. 이렇게 들어오면 의사 선생님이 있고요. 조심해. 한 번의 실수로 너도 나처럼 될 거야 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 원래 call me 하고 전화번호가 있었는데 없죠. 그냥 눈을 뜨라고 메시지가 적혀 있어요. 그리고 로비에 가보면 전화 고장나 있죠? 아예 쓸 수도 없어요. 그리고 새가 둥지를 틀었는데 여기에서 남은 눈알 얻을 수 있어요. 이걸 넣어주면 피에로가 와요. 도와줄게. 음, 훨씬 낫군. 여기 대사도 그대로인데요. 이게 바뀌었어요. I hope you help more than you hurt. 네가 다치게 한 것보다 도와준 게 더 많길 바라. 이게 이제 우리 status가 good이 아니고 중립이기 때문에 착한 짓도 하고 나쁜 짓도 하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네가 나쁜 짓 하는 것보단 착한 일을 하는 게 더 많길 바래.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지는 대화는 그대로예요. 이 사람이 묘지에 있었고 뭘 찾은 거 있냐? 라고 물어보는데 얼마 못 가서 공격을 당했었죠, 아저씨가. 실망시켜서 미안하다 하고 괜찮아. 그리고 바로 묘지에 우리의 불멸과 관련이 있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 좀 확인해 봐 줄래? 나는 간호사를 찾아야 돼서. 그리고 버스로 이동을 해서 묘지로 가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밖에 나와서 티켓 얻는 거는 그대로예요. 여기 하나 조각 얻어주고 풍선 터트려서 요 조각 얻어주고 티켓 조각 위치도 전부 그대로예요. 사과 얻어서 넣고 들어갔다 나오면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다 얻어준 다음에 정류소로 오면 버스가 와 있습니다. 이러면 챕터 투 clear. 훨씬 속도가 나죠. 그래도 good ending 보면서 대충 다 봤기 때문에 여러분도 제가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해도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엔딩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챕터 쓰리 묘지. 입구는 그대로죠. 꽃도 아직 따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 장소에서 크게 달라지는 게 하나 나와요. 일단 status 한번 확인을 하면요. 지금 이거 하나 때문에 good이 사라진 상태예요. Neutral이죠. 여기 문이 good ending 루트에서는 열리지 않았는데 이제 열립니다. 깜짝 놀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바로 좀비같이 생긴, 아마도 여기 묘지기거나 이거 무덤 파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구덩이에 우리를 갖다 놨어요. 보시면 바로 여기 물음표가 있었던 이 구덩이에 우리가 들어간 거예요. 옆에 뼈다귀 삽 얻어주고요. 검이 그대로 있고요. 나와서 그대로죠. 천사상도 메멘토 모리 여기 붙여서 열쇠 얻어주고요. 여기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해골이랑 뼈다귀 나서 열면 돼요. 여기 벌레도 그대로고요. 곡괭이 얻어주고 아줌마 그대로 있습니다. 얘야, 여기서 뭐하니? 우리 문제의 원인을 찾으러 온 거야. 삐에로 가면 심부름이구나. 그대로죠. 대화 내용. 죽음 없이 이 꿈에서 벗어날 수 없고 현실 세계로 돌아가려면 여기서 죽어야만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죽음이 더 이상 일을 안 해서 죽을 수가 없다. 불멸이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어. 근데 이 아줌마한테 한 세 번째까지 대화를 하면요. 뉴트럴 루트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걸 하나 주세요. 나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단다. 다른 이들에 비해서 내 몸 정도 지킬 수 있거든. 난 여기 제법 오래 있었고 몇 가지 트릭을 배웠지. 했는데 그 트릭 중에 하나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게 만약 너에게 다가오면 이 카메라를 가져가거라. 여기에 미친 무덤 파는 사람이 묘지를 돌아다니고 있어. 예의는 바르지만 똑똑하진 않지. 그는 사람들이 살아있던 죽었던 간에 죄다 무덤에 던져 넣으려 해. 그래서 우리도 아까 <laughs> 던져 넣은 거죠. 널 잡으려고 하면 그의 사진을 찍으래요. 플래시가 터지면 그를 겁줄 거야. 터프하게 생겼지만 속은 겁쟁이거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